아우, 이 주 또 왔네. 하하, 진짜 너 나 좋아하냐?
응, 아니야.
아이, 뭘 자꾸 밥을 사달래. 어? 나 돈 없어요. 너가 사줘야지. 뭘 물음표야. 너가 사줘야지. 바나. 티원 선수들과 친해지고 싶다면서요. 그러니까 너가 사달라고. 아, 친해지는 건 알겠는데 사달라니까? 나 돈이 없어. 나 돈이. 어? 조합이 왜 이 모양이냐? 아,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생명을 엮어내는 창조와 파괴의 힘 중 어떤 길을 선
아하이, 또 시작부터 왜 이러나 이것들이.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아따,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시끄럽네.
<laughs> 가보자고. Sure야.
Sure.
실명 성공.
Hey, go and 어.
뭐야?
Nice trade.
블라인드 나 가능. 블라인드 블라인드 블라인드. 어.
Two two right side.
Hey, one right side, one back side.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by one. Three bullet.
아, 충분하지.
아, 우리 팀 엔트리야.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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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ry.
우리 팀 엔트리 너무 잘하는데? Nice. 아, 인간적으로 map은 가리자.
아, 예, 예.
아, 진짜 우리 진짜 큰일 나.
아, 예, 미안합니다. 네.
아, 이가 이겨야지.
아, smoke window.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go check B main push.
스파이크 확보. 시야 차단.
어, I think B main push one.
Follow me, follow me.
아마.
Oh, one more, one more, one more.
Hey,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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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 I can smoke only one. Market. 삐엄.
Hey, I think backside. Careful backside.
Go site please. Go site please.
아, 요, 아, shorty, I think, shorty, I think.
One back side.
사이퍼 카메라.
Out out 사이퍼 아웃.
아예 low H P. 어,
한 명 남았습니다.
Back site plant.
마켓 마켓.
Nice.
야, 에이, 오메, sure.
Sure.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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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ge.
Yeah, yeah, yeah.
What?
아,
Gimme gimme 가디건. Gimme 가디건.
응, 쪼까. 내 거야.
Gimme 가디건.
이거 내가 내 돈 내산했는데.
이거 사줘 그럼.
아니 줬는데. 아니 내가 줬는데 왜 안 먹었어?
저 형이 그냥 개빨리 먹었어.
Hey, I think enemy hard mid fight.
One more smoke.
야, 야, 야.
One more smoke.
I I can I can nade I can nade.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아. 어, 야야, 프레임이 백팔십.
나와 있는 거 같은데?
이거 찍히면 플래시.
에노.
Sure.
Fade mid, fade mid.
시작.
Care market.
Go A.
아, 뭉쳐서 A 올릴래?
B B B B B B B go B go B.
아, sure. Go B, go B.
오, stop. 왜 먼저 갔어?
Oh my god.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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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ind blind.
Go go go. Backside flashing. No backside.
I need cover. Please please please.
Yeah, sure.
Sure, sure. Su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One behind. Hey, help, help.
Behind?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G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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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un.
Yeah, sure, sure.
gun, gun, Sure.
Play, bro.
Sure.
그냥 gun 바로 버려주잖아요.
그거 좋아, 그거 좋아.
에이 씨발. 내가 봐?
아, Smoke,
Yes, sure.
Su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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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re.
smoke window. 뭐야, 어.
Hey, A fade, A fade. A fade jet. 요루.
요로 T P 박.
One B main push.
아, 아, 씨발, 아, 음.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hy?
Clutch for me. Good, good. One behind you. 야, 하나도 아니냐? 왼쪽 붙어 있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아닌가 보. 이거 B trap으로 보고 있다. 사람은 궁 생기고 폭탄 있고 다른 스킬 하나도 없어. 절대 웃으면 안 돼. 집중만 해. 내가 브리핑 다 해줄게. 백사 한번 밀어. 지금 백사 한번 밀어. 없지? 백사 설은 안 돼.
십 초 남았습니다.
내가 백사설 안 된다 했지?
아, 나 우참하고 있었어, 씨발.
아니 씨티 씨티를 체크를 안 했는데 거기를 걷다를 박으면 어떡하니? 아, 나 아직 멀었다.
아니, 형, 형이 내 뇌를 지금 멈췄어, 형이.
뭔 소리야? 내가 대리하고 있었는데 네 뇌를. Go B?
Yeah, yeah. Go B, go B.
오케이 오케이. 에이 스카이 take take bomb take bomb.
오케이, 오케이. 상대 요루라 좀 빠르.
They have your ult. Nice 파티 열고.
Backside, backside, backside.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블라인드. 뭐야, 못 가는 거냐?
뭐야?
오, 요루 요루. 뭐야 이거? Dead. 아, 기다려봐. 이거 따줄게. 백사만 좀 제발. 백사만.
시간 많아서 그냥 hold하면서 샷 한번 하자.
아예 안되겠다 이거. 그냥 씨티감.
어디 도망.
씨티 clear.
맞아 이게? 이게 맞아?
마켓 제트의 backsite 하버.
페이드 마켓, 페이드 마켓. 무조건 보고 있지. 그렇지. 페이드 마켓, 페이드 마켓이지.
가자, 가자,
Peeking 한번 했다.
Blind, blind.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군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로로로로 진짜 필. 일 대일.
He was backside. I think he going A. 예불.
스파이크를 설치. 모두
그렇지.
야야야야!
Oh my god, it's gonna be your gaming wallet.
Nice.
That's right.
<laughs> 지네.
아니 형 그것만 잡았으면 이겼잖아 이거.
아, 근데 이렇게 빨리 뛰나
So what?
So your fault.
시장일 줄 알았거든?
Your fault.
Yes, actually my fault.
아, 씨발 이긴 건데, sorry요.
아, 이거 아깝다. 이 보고 추적기에 손을 갖다 대는 그런 디테일. 그 조금 아쉬웠어요. 그게. 나머지는 아주 좋았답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피드백 감사합니다.
네네. 오에이? 킬조이님 이거 카운터 궁 써야 할 듯.
아니, 오른쪽 뺑 까줄게.
제발 자신감 있게 잡아줘. 적팀 좀.
시야 차단 한.
오른쪽 있어. 어, 나 피, 아니!
페이드 대가리.
이건 끝냈고. 변수 제거.
Nice.
눈 조심해. 다물어. 그림자가 간다.
카운트다운 시작. A 지점.
스파이크를 설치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있어 있어. You have only.
범위술탄 전개.
Wow! So fucking good.
What the fuck? 오, 이야.
딜조.
아니, 댐프시를 뭐임? 씨발, 상대 정신을 못 차리네.
야.
오케이, 오케이.
엠엠 페이드 리콘. 아, 프라울러.
Always.
개.
오, 봐, 저도 했어.
그만 포기해.
A 지점 적 발견.
야, 스파줘, 스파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씨, 까비. 조금만 더 의심할걸. 아씨, 너무 삐갈 생각만 했나? 아깝네.
Market, market one.
제트.
I can ult. B?
B 가는 게 맞지 않나?
앞에 trap 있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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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우리 빼는 소리 당했디?
얘네 알아, 얘네 알아.
난 몰라.
잘가, 김나라.
이거 여기 앞에 여기 앞에 한 장이 이거.
마켓 smoke 해줌.
아, mid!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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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 go out together.
위치 빠른 거 조심.
Let's go, let's go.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지 말라. Nice.
Good?
원래 오케이 스카이?
I'm not okay. Why? Why you not care there?
공수
<laughs>
You moving so fast. 칼 들고 갔어?
아니요.
아니, 씨발, 존나 아니라네, 진짜.
저 랭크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 마인드 솔로 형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솔로 형한테 다 일러야겠다.
아 근데 설마 설마
이거 그냥 돈 바꿔야지.
솔로 형도 같이 이렇게 했는데.
당신 이제 거기 집 자식도 아닌데 뭘 또 일러요, 오멘님.
인정. 남의 집 자식.
네, 싸우는 거 구경을 해야지. 혼나는 거 구경을 해야 재밌네. 아이고, 플시 나왔네.
지지.
공격팀 승리.
공을 안 쓰네.